칼은 칼이 돼. 이렇게 되면은 한 날만인데 다가 있다니까 바로 양날검을 가지고 표현하는 겁니다. 그 무기로 쓰는 양날검이죠. 그 걸인데, 그 오, 걸인데 사 대 보궐. 여기 지금 사진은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중국 사이트에 보면은 매일 조두라고 이렇게 표현되는 그 아니 매일 두 조라고 하는 이 신문인데 그게 월왕구천이 썼다라고 하는 지금 그, 그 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 뭐라고 전국시대 검월은 백사십팔 쪽 맨 아래 보면은요, 그 거궐이라고 하는 것은 전국시대 때 구야자라고 하는 이 명장이 만드는 칼입니다. 월왕구천이 원나라를 멸망시키고 얻은 청동으로 그 다음에 보검 여섯 자루를 만들었는데 그 나머지 다섯 개가 뭐냐면 오구, 담노, 간장, 막야, 어장이라라는 건데요. 그 중에서 간장과 막야는 요 두 개는 저기 뭐야 월나라 부부 이름이고 어장과 담노는 지금 뭐예요? 그 구야자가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어장이라는 거 있죠. 어장이 제가 여기다 썼는지를 모르겠는데, 음. 어장을 만드는 까닭은 저 임금 저기 뭐야 군주 제후하는 죽이려고 만드는 자객으로 침투를 해가지고요. 이 제후를 만난다는 게 아랫사람이 제후 만난다는 게 불가하잖아요. 근데 내가 저놈을 꼭 죽여야 되겠어요. 그 어떻게 해야 되는 위장을 해야 되는데 철저하게 뭐냐면은 요리사로 위장을 해서 그게 성공을 합니다. 그런데 임금 앞에 무슨 수로 나가요? 그 사람은 그래서 이제 회를 기가 막히게 잘 뜨는데 회를 딱 떠가지고 옛날에 회 딱 뜨면은 그다음에 팔딱팔딱하게 하잖아요. 그죠? 내장 그대로 다 살아두게 해서 그 내장에다가 있죠. 그 생선 내장에 칼을 감출 정도에 칼 감추고 굉장히 날카롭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딱 감추고 들어가서 시도를 하는데 실패하겠죠? <laughs> 제가 그걸 여기다 정리해 두었는지 아니었는지를 잘 모르겠네. 아무튼 그 검과 그 도라고 하는 것 기본적으로 그 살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옥과 관련해서 옥을 최고로 보배로 여기는데 우리가 흔히 보배와 관련된 저 유학에 보면은 대학에서도 나오고 하는데 초나라 대학에 보면 인용된 글이 있습니다. 백오십 쪽의 맨 아래쪽. 맨 아래쪽에 보면은 초서의 왈, 초국은 무의 위 보요. 초나라는 보배로 삼을 것은 없고 유선을 이위 보라. 오직 선한 일을, 선한 사람을 바로 보배로 여긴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. 아, 일륜지도 사 절, 그러니까 이 다음에 그 두 번째 책에는 척벽비보의 초놈시경이라 나왔으니까 여기에 그 벽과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을 겁니다. 지금 조금 전에 읽었던 바로 초나라는 따로 뭐, 뭐 저런 뭐 옥이나 이런 것들을 보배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을, 현신을, 바로 그 선한 일을 바로 보배로 삼는다라고 하는 내용인데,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바로 그 위에 쭉 설명된 내용입니다. 그러니까 백사십구 쪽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그 백오십 쪽, 그 아까 읽은 쪽 위에까지 있는 내용이죠. 그래서 진나라가 초나라를 정벌하려고 일부러 사신을 보내가지고 염탐하라 그랬는데 돌아와서 보고하는 말이 바로 이 내용이었던 겁니다. 여기서는 뭐 여러 가지 보검을 얘기했지만은 정작 사람이, 더군다나 정치하는 사람이 중요시하는 것은 이런 금은보화가 아니라 사람을 중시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준 내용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.